편히 주무셨습니까? 팬 여러분, 강진아는 지금 마라도 가는 중에 산방산 옆에 형제 해안로에 잠시 차를 세우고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Music start cue. 와, 형제 해안로예요, 여기가. 예. 우와. 여기 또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가 저게 지금 송악산이거든요. 네, 저쪽에서 배를 타야 됩니다. 네. 멀리 보이죠, 송악산? 가까이 볼까요? 자, 저쪽에 이제 마라도가 되겠죠, 저쪽에. 예. 별로 쭉 보시면, 저쪽에 있는 그 산이 이제 산방산이에요. 예. 산방산. 예. 저기 이제 용머리 해안이 있습니다. 저기는, 이따 오후에 제가 촬영을 하겠습니다. 이제 산방산. 저기 아주 용머리처럼 아주 그 조각, 주상절리가 아주 잘 됐습니다. 저기. 위치것도 이쁘고, 저기는 잠시 후에, 예, 제가 인사를 드릴게요. 예. 날씨 좋아요! 서울 날씨 어때요, 여러분? 서울 날씨. 예? 제이씨, 누님. 서울 날씨 괜찮아요? 예? 내가 좀 머리를 좀 쪽발이처럼 깎았는데, 이렇게. 어? 좀 늙은 사이 같지 않습니까? 강남 스타일, <laughs> 아이고, 좋다. 좋아. 에허, 저기 뭐냐, 가파도. 아, 마라도가 쭉 여기서 한 40분 간다더라고요, 여기서. 예. 에이, 정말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지금. 예. 예. 정말로 참 편안한 동네입니다. 편안한 동네야. 예. 저 뒤가 이제 한라산도 저 뒤에 보이네. 저 뒤에 보이는 게 이게 가운데 거 있죠, 저기. 가운데가 이제 한라산이에요. 아, 좋다. 저기도 한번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예. 자, 형제 해안로입니다. 여기 산방산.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만세! 여러분 만세! 힘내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힘내시고, 코로나에 빨리 없애버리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강진아도 힘낼게요! 고맙습니다! 네. 아, 야, 저기 뭐 연인일까요? 야, 송악산, 이쪽은 산방산. 이쪽은 산방산입니다. 예, 예.
자, 저건 산방산. 용머리 해안 잠시 후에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강진아는요, 잠시 후에 이제 마라도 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촬영을 또 시작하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 제주 특집 제 3탄이죠? 네, 3일째 되는 날인데요. 한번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행복합니다. 자, 강진아 여행기 노준석과 함께 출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